안녕하세요. 수다몽입니다. 오늘의 히스토리는 신하의 여자를 탐하다 결국 죽음을 맞은 군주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수다몽 영상은 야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감상에 주의해주세요. 기원전 581년 제나라 제24대 군주 제영공이 즉위를 합니다. 제영공은 겁이 많고 군주로서 위엄을 보이지 못해 신하들의 신뢰를 잃었고 이 때문에 정치는 혼란스러웠습니다. 기원전 577년 진나라 군주 진평공이 즉위를 하고 바로 제나라로 쳐들어옵니다. 진나라와 맞서 싸워야 했던 제영공은 첫 전투에서 제나라 군대가 밀리자 겁을 먹고 바로 달아나 버리죠. 제나라 임치성은 포위당했고 진나라는 외성 안의 모든 집과 벌판을 불태우며 공포 분위기를 만듭니다. 하지만 오히려 제나라의 여러 성들이 방비를 더 단단히 하는 바람에 큰 이득을 보지 못하고 진평공은 제나라와 하친을 하고 돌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위기를 모면한 제영공이지만 후계를 정하는데도 우유부단한 모습을 보여 결국 피바람이 불게 됩니다. 제영공은 원래 노나라 공녀 안의희를 부인으로 삼았었는데 아들을 낳지 못했고 이 첫 부인 안의희의 조카 총성희를 첩으로 들여서 아들 광을 낳자 그를 태자로 세웁니다. 그러다 제영공 말년에 중희와 융희를 이 후처로 들였는데 융희는 제영공의 총애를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중희는 아들 알을 낳았는데 융희가 낳은 아들은 아니지만 이 아들처럼 걷어 키우면서 알을 이용해 세력을 만들고자 하는 야심을 드러내죠. 제영공도 이 늙음하게 낳은 아들 알을 무척 귀여워했기에 융희는 알을 태자로 세우는 것이 어떻겠냐며 부추기게 됩니다. 어여쁜 융희가 이렇게 계속 조르자 또 정신줄 놓은 제영공이 그래, 아도 내 아들인데 알을 태자로 삼으마 하며 덜컥 약속을 해버립니다. 알을 낳은 중희는 이 소식을 듣고 오히려 펄쩍 뛰며 반대를 하죠. 안 됩니다. 광은 이미 태자의 자리에 있은 지 오래고 또 다른 제후들과 나란히 하고 있는데 아무런 과실도 없는 태자를 폐한다면 군주께서는 분명 후회하실 겁니다. 하지만 영공은 군주인 내가 태자를 바꾸겠다는데 누가 뭘 할 거야 하며 태자 광을 변방으로 보내버리고 알을 태자로 삼습니다. 그리고 태자 광의 태부였던 고후를 다시 태자 아의 태부로 삼죠. 태자 광은 제나라가 진나라와의 전쟁에 졌을 때는 볼모로 진나라로 끌려가기도 했고 겁쟁이 아버지를 대신해 정나라를 치는 등 전쟁터에서 살다시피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차례 아버지를 대신해서 제후들과의 회맹에 참석을 했고 또 연합작전에도 참석을 했었습니다. 그럼에도 아버지에게 버림을 받게 된 것이니 배신감이 무척 컸었겠죠. 기원전 554년 제영공 28년에 영공이 이제 중병이 들어 이제 더 이상 살 가망이 없다라는 판단이 들었을 때 대부 최저가 망명 생활을 하고 고생하고 있는 이 태자 광을 제나라로 불러들입니다. 그리고 원래 제나라의 태자는 광이니 당연히 광이 다음 군주가 되어야 한다며 그를 다시 태자 자리에 앉히죠. 최저는 제나라 22대 군주 제혜공의 신뢰를 받다가 제혜공이 사망한 후에는 제나라 권문세가 고씨, 국씨 가문과의 권력 싸움에서 밀려 축출되었다가 다시 정계에 복귀를 한 겁니다. 그러니 자신을 더 위로 올려줄 강력한 힘이 필요했고 자신이 직접 군주를 세워서 힘을 가지고자 했던 것이죠. 결국 제영공이 사망을 하고 광이 제나라 25대 군주에 오르니 그가 바로 제장공입니다. 제장공은 자신을 밀어낸 융희를 바로 처형하고 중희의 아들 아도 살해해버립니다. 그리고 최저가 태자 아이의 태부 고우를 죽이고 그의 재산까지 차지하면서 반대 세력들을 모두 축출하고 군주를 세운 공을 가진 막강 권력가로 급부상하게 됩니다. 제장공 3년에 대부 난영이 진나라로부터 도망쳐 제나라에 망명 신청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진나라 명문 거족 출신인 난영이 권력 싸움 도중 모반을 일으키려 했다라는 모함을 받고 많은 일족들이 죽어나갔는데 자신은 겨우 빠져나와 제나라로 도망쳐 온 것입니다. 제나라의 안영과 전문자는 난영을 받아들이면 안 된다는 간언을 하죠. 진평공이 난영을 죽이려고까지 했는데 다른 나라 군주가 죽이려고 한 자를 받아들이면 문제가 될 것입니다. 라는 이유였어요. 하지만 제장공은 이 반대를 물리치고 내가 임치성의 굴욕을 꼭 되돌려 주리라 라는 생각으로 난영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난영을 진나라 고국으로 몰래 들여보내서 난을 일으키게 하고 제장공은 군사를 이끌고 진의 수도 강성을 기습 공격하죠. 아무런 방비도 없던 진나라군은 너무 당황한 데다가 고국에서 이 난영이 반란군을 일으켜 협공을 해오자 혼란에 빠집니다. 진평공은 이제 난 끝인가 봐 하며 자결을 하려고까지 했는데 대부들이 평공을 겨우 진정시켜서 다시 반격을 했고 난영은 고국으로 돌아갔다가 결국 진나라군에게 잡혀 죽습니다. 제장공도 진나라군의 반격에 밀려 급히 철군해야 했고 진나라를 치지 못한 화풀이를 이제 거나라로 가서 풀게 되는데요. 제장공은 목숨을 바쳐 싸워준 화주와 기량 덕분에 거나라를 칠 수 있었습니다.
제장공은 이렇게 아버지에 비해서는 좀 용맹하긴 했지만 자신의 능력을 좀 과대평가하는 그런 면이 있는 것 같네요. 자, 여기서 최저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최저에게는 동곽강이라는 이름의 아름다운 아내가 있었습니다. 제나라 당공의 아내였는데 당공이 죽어서 과부가 되었고 이 최저가 조문을 하러 갔다가 동곽강의 미모에 한눈에 반해버렸던 것이죠. 최저는 제혜공 때부터 총애를 받았던 인물로 등장을 하니까 사실 나이 계산을 해보면 제장공이 군위를 이었을 때는 이미 나이가 많은 노인이었어요. 그런데도 이 젊은 미모의 과부에게 한눈에 반해버린 것이죠. 그 동곽강은 마침 자신의 가신인 동곽언의 누이였습니다. 이복의 언, 자네 누이 진짜 참 미인일세. 내가 부인으로 삼으면 안 되겠나? 오, 동곽씨와 최씨는 같은 강성 아닙니까? 아, 그러면 어렵지 않을까요? 이게 이제 몸이 단 최저는 내가 점을 봐서 좋다고 하면 누이를 내게 주게 하며 궁중의 태사들에게 점을 치게 했는데요. 최저의 이 희망사항을 미리 다 접수한 태사들은 눈치껏 예, 길합니다 라는 점괘를 내어줍니다. 그리고 그 길로 진문자에게 최저가 달려가는데 최고로 점을 잘 보는 진문자이지만 거짓말은 절대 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글쎄요, 점괘 중에 집에 들어가도 아내를 보지 못하니 흉하다라는 효사가 걸려있는 것이 좀 마음에 걸리는데요. 이 미녀 과부를 얻고 싶은 욕심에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던 최저는 그 말을 듣고 자기도 다 안다는 듯이 말을 하죠. 아, 내 말이 그 말이요. 여자가 과부가 되었으니 흉사란 바로 이 남편의 죽음 아니겠소? 죽은 남편이 액운을 다 가지고 갔으니 내게 또 더 무슨 흉사가 있으리요. 최저는 결국 젊고 아름다운 동곽강을 차지하게 되었죠. 자, 그런데 그녀의 아름다움에 반한 이가 또 있었으니 바로 최저가 군주로 세운 제장공입니다. 우연히 동곽강을 보게 된 제장공은 그녀에게 첫눈에 반했고 최저 몰래 계속 추파를 던지며 그녀를 유혹했죠. 이에 바른말하는 시종가거가 대신의 처를 넘보는 것은 소인배나 하는 짓입니다. 부디 마음을 돌리십시오 하며 간언을 했지만 아리따운 동곽강을 포기할 수 없었던 제장공은 최저가 집을 비운 사이 그의 집에 몰래 찾아가 동곽강과 사통을 하게 됩니다. 사실 사통이 맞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나라에서 제일 높은 이 군주가 찾아와서 너 내 애인하자 하며 덥석 잡는데 이걸 거부할 수 있는 여인이 얼마나 있을까 말이죠.
최저가 이 돈과 권력으로 동곽강을 차지했듯이 제장공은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 동곽강을 차지한 것입니다. 제장공은 그때부터 최저의 집을 드나들며 동곽강을 만났고, 또 어느 날은 최저가 생각보다 너무 빨리 돌아와서 깜짝 놀라서 최저의 관을 쓰고 도망쳐서 궁으로 돌아온 날도 있었어요. 그리고 뒤늦게 관이 바뀐 것을 안 제장공이 마침 자신에게 뭘 이렇게 보고하러 온 대부에게 이거 너 가져 하며 관을 하사해버립니다. 이때도 시종 가거가 관을 주시면 아니 됩니다. 이거 최저가 알아볼 것입니다 하고 말렸는데, 최저는 못 되더라도 관도 못 쓴단 말이냐 하며 비꼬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자신을 군주로 세워준 최저에게 뭐 고마운 마음도 있었겠지만 최고의 권력과 미인을 차지한 이 최저에 대한 아니꼬움도 있었던 것 같네요. 군주에게서 관을 하사받은 이 대부는 와, 이거 무슨 가문의 영광이야 하며 이제 관을 들고 궁궐 밖을 나가다가 궁문 앞에서 최저와 마주칩니다. 최저가 가만히 보니까 자신의 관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된 일인지 앞뒤를 다 살펴보고 결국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다 알게 되어서 엄청난 분노와 원한을 가지게 됩니다. 내 너를 군주로 세워주었건만 나를 이렇게 대하는구나. 이 피눈물 나는 배신을 나는 좌시하지 않으리. 이후에도 제장공은 계속 정신 못 차리고 동곽강을 찾고 시종 가거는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악을 쌓으면 재앙이 올 것입니다. 라고 말렸는데 어디 감히 건방지게 훈계질이냐 하며 제장공이 채찍을 들어서 가거의 등짝을 100대나 후려 갈겼다고 합니다. 최저는 이 소문을 듣고 가거를 찾아가 위로합니다. 군주를 위해서 한 말인데 그렇게 때리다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요? 하면서 말이죠. 가거는 이에 감격을 해서 그때부터 최저의 심복이 되었고 제장공의 일거일동을 감시하고 보고하는 역을 맡게 됩니다. 이후에 최저는 집안 단속을 철저히 해서 이 제장공이 동곽강을 만날 수 없게 만들어 버립니다. 하지만 제장공은 자나깨나 동곽강을 잊지 못하고 어떻게 해서든 한 번 더 만나야 될 텐데 하고 기회만 노리게 되죠. 최저는 이제 차근차근 마음속으로 원한을 풀 준비를 해 나갔고 자신과 함께할 인물로 경봉을 선택해 미리 손잡아 둡니다. 자, 앞서 말했던 것처럼 거나라는 전쟁에서 패했기 때문에 해마다 제나라에 공물을 바치고 있었는데 거나라 공주 여비공이 손수 수레를 타고 제나라로 와서 조례를 하고 공물을 바치니까 제장공이 크게 잔치를 베풀어서 여비공을 후하게 대접하게 됩니다.
최저는 당연히 이 연회에 가야 되지만 제가 몸이 너무 아파서 연회에는 참석을 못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최저가 아프다고? 그럼 내가 내일 병문안을 가야겠다. 제장공은 병문안을 핑계로 이 최저의 집을 찾아가서 이제 동곽강을 만날 생각을 합니다. 최저도 이미 이것을 간파했죠. 내일이구나. 내일이야말로 내 원한을 갚을 날이다. 다음날 제장공은 동곽강을 만날 생각에 막 부풀어서 최저의 집으로 향합니다. 최저의 집 간호가 재상께서는 지금 약 드시고 잠에 드셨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제장공이 그래, 진짜 많이 아픈가 보구나 하면서 건성건성 말하면서 그러면 내가 안주인을 만나 위로의 말을 해주어야겠구나 하며 바로 내실로 향합니다. 장공이 이렇게 내실로 향하자 시종 가거가 군주가 기난 일로 움직이는 것 같으니 대문 밖에서 기다리시오 하며 수행원들을 다 대문 밖으로 내보내죠. 수행원들은 제장공의 행보를 좀 잘 알고 있어서 아 그래 또 동곽강 만나러 가는가 보구나 하면서 의심 없이 대문 밖으로 나갔는데 가거는 바로 안에서 문을 잠궈버리죠. 그리고 내실로 간 제장공은 동곽강을 만납니다. 동곽강 정말 보고 싶었어. 그러면서 이 동곽강을 탁 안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밖에서 시녀가 부르는 소리가 들려요. 재상께서 갈증이 난다고 꿀물을 타오라고 하십니다. 저 잠시 다녀오겠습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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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갔다 와. 제장공은 동곽강을 보내고 홀로 남아 노래를 막 흥얼거리며 이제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이때 최저의 시종들이 밖에서 방문을 모두 걸어 잠궜고 또 방 안에는 이 병풍 뒤에 숨어있던 최저의 부하들이 무기를 들고 우르르 나오는 겁니다. 깜짝 놀란 제장공이 문을 발로 막 차고 부숴서 뛰어나온 다음에 누각 위로 뛰어오르죠. 하지만 최저의 무사들이 누각 주변을 완벽하게 포위합니다. 나는 이 나라의 군주다! 이런 나를 해치려 하다니 이게 무슨 짓이냐! 우리는 음란한 자를 처리할 뿐 다른 것은 모른다. 아, 그러지 마라. 제발 살려줘. 살려만 준다면 너희들을 다 출세시켜주겠다. 재물이 필요하면 재물도 주겠다. 하지만 최저의 무사들은 그 말을 듣지 않죠. 그래, 꼭 나를 죽여야겠다면 내 죽음은 내가 선택하게 해다오. 나 종묘에 가서 자결을 하겠다. 그럴 순 없다. 부녀자와 정을 통한 음모를 처단하라는 명령을 수행할 것이다. 제장공은 도저히 안 되겠다고 싶어서 누각에서 하단으로 뛰어내렸고 다시 담장 위로 뛰어오르려고 했는데 이 최저의 무사들이 일제히 활을 쏩니다. 결국 다리에 활을 맞고 굴러떨어진 제장공은 무사들이 달려들어서 그대로 찔러 죽여버리게 됩니다.
대문 밖에 있던 제장공의 수행원들은 안에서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자 그제서야 자신의 군주에게 무슨 문제가 생겼다는 걸 알고 막 문을 부수고 급하게 뛰어 들어와서 싸우게 되는데 제대로 힘도 써보지 못하고 최저의 무사들에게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최저는 철저하게 준비해둔 쿠데타인 만큼 재빠르게 움직였고 제나라의 군권을 거머쥐며 제나라 최고 실력자가 됩니다. 제장공의 죽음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습니다. 최저는 장공에게 충성을 보였던 자들을 가차없이 죽이는데요. 최저의 집에 제장공의 시신이 있다는 것을 안 대부 축타보는 고당에서 제사를 올리고 제복을 입고 최저의 집으로 가다가 바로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신괴는 자신의 집사에게 너는 어서 몸을 피해서 죽음을 면해라. 군주를 잃은 나는 죽어야겠다 하며 최저의 집으로 가서 결국 죽임을 당했고, 집사 역시 내가 모시던 분이 돌아가셨는데 내가 어딜 간단 말인가 하며 따라 죽습니다. 나라를 걱정하는 충신들은 이렇게 하나둘 죽어갔고 간신배들만 살아남게 되죠. 제장공을 살해하고 이틀 후 최저는 장공의 이복동생 저구를 군위에 올리는데 그가 바로 제경공입니다. 제경공은 갑자기 불려나와서 어부지리로 군주가 되었으니 아무런 힘도 없는 군주였을 뿐이고 최저를 우상으로 경복을 좌상으로 삼게 되죠. 이 두 사람은 자기들 손으로 군주를 바꾼 일에 후환이 있을까봐 이제 두려움을 느낀 나머지 도성 모든 사람들에게 충성서약을 받는데요. 충성스러운 대신 안영만 이 서약을 거부하고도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안영은 백성들에게 굉장히 존경을 받는 재상이어서 그런 사람을 함부로 죽일 수는 없었던 것이죠. 최저는 자신이 군주를 시해했다는 게 역사에 기록될 거라는 게 좀 많이 걸렸나 봐요. 그래서 역사를 기록하는 태사백에게 이 실록에는 제장공이 학질로 죽었다고 기록해라 라고 명령을 내렸는데 태사백은 이 명령에 복종하지 않고 여름 5월 을해일에 최저가 제장공을 죽였다라는 기록을 합니다. 자, 이걸 보고 또 급분노한 최저가 백을 죽였어요. 백에게는 중, 숙, 계 이렇게 세 명의 동생이 있었어요. 그래서 형을 이어 또 태사가 된 중이 형이랑 똑같이 또 기록을 합니다. 최저가 또 화나서 죽이죠. 그리고 또 다음 동생 숙이 태사가 됐는데 또 똑같이 기록을 해서 죽임을 당했고, 이제는 막내 계가 태사가 됐는데 또 똑같은 기록을 합니다. 최저가 그걸 보고 너무 기가 막혀서 아니, 니네 형 셋이 다 죽었는데 너 목숨이 아깝지 않냐? 내가 시키는 대로 쓰면 널 살려준다니까? 하면서 회유를 합니다. 그런데 태사개는 사실을 바른대로 기록하는 것이 역사를 맡은 사람의 직분입니다. 제가 직분을 잃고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낫겠습니다. 오늘날 내가 쓰지 않더라도 반드시 천하에 이 사실을 쓸 사람이 있을 것이니 우상이 저지른 일을 감출 수는 없을 것입니다. 라며 당당하게 말하죠. 그러자 최저가 어쩔 수 없지 하며 태자개에게 기록을 던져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태자개가 그 기록을 집어들고 이렇게 딱 서 있었는데 저편에서 남사씨가 또 막 급히 달려오는 겁니다. 아니, 무슨 일로 그렇게 급히 오는 거요? 아니, 나는 니네 형제들이 다 죽었다길래 너도 죽으면 기록을 못할까봐 내가 그 기록을 하려고 죽간 가지고 뛰어오는 거잖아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었죠. 이 일은 지금까지 사간의 모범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권력은 이제 최저와 경봉 두 사람 손에 들어갔지만 한 나라에 두 사람의 실세가 있을 수는 없었고 두 사람은 끝내 우열을 가려야 할 사이였죠. 최저는 성과 강 두 아들이 있었고 또 동곽강은 죽은 전남편의 아들 당무구를 데려왔는데 이 무구는 외삼촌인 동곽언과 함께 최저의 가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동곽언이 셋째 아들 명을 낳습니다. 이거는 쿠데타가 일어난 후의 일이니까 동곽강이 제장공을 만난 것은 강제성이 있었다고 보고 아마 눈 감아주기로 한 모양입니다. 늦둥이가 태어나면 다들 정신줄을 놓는지 최저는 막내 명을 후계자로 지명합니다. 그러자 큰아들 성이 아, 그럴 거면 제가 여기 있을 필요가 없지요 하면서 자신은 자신들의 고향 향리로 내려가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최저의 가신이 된 이 동곽강의 오빠 동곽언과 이 당시 세력들이 반대를 하고 나서요. 고향에는 최씨 집안에 종묘가 있습니다. 성은 장애가 있어 종주가 될 수 없으니 향리로 내려가는 것은 불가합니다. 이에 또 급분노한 성은 아우 강과 함께 경봉을 찾아가서 이 상황을 얘기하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논의를 하게 돼요. 아, 지금 아버지 곁에는 오직 동곽언과 무구만 있고 우리 자식들은 마음대로 아버지를 볼 수도 없는 지경이에요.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경봉은 속으로 쾌재를 부르죠. 아, 이게 기회구나. 내 라이벌을 제거할 기회가 왔어.
하지만 그 속마음을 숨기고, 아, 그래, 자네 아버지를 이롭게 하려면 그 동곽언과 무구를 죽여야 될 것 같은데 그게 많이 어렵다면 내가 자네들을 좀 도와주겠네 하며 이 성과 강을 위하는 채 충동질을 합니다. 성과 강은 그래, 동곽언과 무구를 죽이면 모든 것이 해결이 될 거야 하며 이 경봉의 도움을 받아 집안으로 쳐들어가서 곽언과 무구를 죽여버립니다. 그런데 이때 집안에 있던 최저가 얼떨결에 너무 놀라서 시종 한 명만 데리고 신발도 제대로 못 신고 막 급히 달아나는데요. 생각해보니까 너무 괘씸한 거예요. 아들들이 자신에게 반기를 든 거잖아요. 그리고 자신을 죽이려고 한 것이라는 또 오해까지 하게 된 것이고요. 자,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 또 고민을 하다가 최저는 또 자신의 경쟁자이긴 하지만 오랫동안 생사를 함께한 경봉을 또 찾아갑니다. 이보게 경봉, 아들놈들이 나를 배신했어. 자네가 나를 좀 도와줘야겠어. 경봉은 또 막 놀라는 척하면서, 아니 이 나쁜 것들이 아버지를 배신하다니, 우리는 거의 한 형제나 마찬가지니 당연히 도와야지 하면서 위로해주는 척합니다. 그리고 경봉은 이 수하에게 정병을 내어주어서 최저의 집에 쳐들어가게 하는데요. 성과 강은 이제 문을 다 걸어 잠그고 집을 지키고 있었는데 이 제후의 군대까지 동원해서 문을 부수고 들어갑니다. 아버지를 습격하여 가신들을 죽인 천하의 불효는 변명할 길이 없다 하며 경봉은 이 최저의 아들 성과 강을 잡아서 그 자리에서 처형해버리고 가산을 몰수해버리죠. 그리고 동곽강은 이 사태를 지켜보고 아, 여기가 마지막이구나 라는 것을 절감하면서 기둥에 목을 매어 자결을 합니다. 그리고 곧이어 이 집으로 돌아온 최저, 자신이 경봉에게 당했고 이것이 또 마지막이다 라는 것을 알게 된 낭패감에 스스로 목을 매서 또 자결을 하게 됩니다. 자, 살아남은 막내 아들 명은 아버지의 시신을 수습하고 선산에 장사를 지내주고 노나라로 달아났다고 하네요. 경봉은 이렇게 정치적 맞수인 최저와 그 집안을 철저히 무너뜨리고 제나라 유일 실권자가 됩니다. 물론 그의 마지막도 최저와 다를 게 없었지만요. 군주를 세워 권력을 차지하고자 한 최저의 욕망, 그런 신하의 여인을 탐한 제장공, 아름다운 외모 때문에 남자들의 욕망의 대상이 되었다가 또 아들을 낳고 자신의 욕망을 가졌던 동곽강, 이들의 욕망은 결국 크나큰 비극으로 끝을 보게 되었네요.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수다몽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